최종 세트의 경기 문이 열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예, 뭐 있었던 모든 것들 잊어버리고 이번 세트만 이기면 끝나는 겁니다.
어, 딜 많이 넣었어요.
어, 신나게 때려줬습니다.
어? 그리고 여차하면 상대 좀 귀찮게 하겠다는 생각 같은데.
여긴
어?
세주아니 jungling 스타트 했습니다.
어?
탈진!
어? 그리고 내진탕!
헌터!
어,
아, 아, 아,
아니 거리 유지만
아, 이게 퍼블이 들어가 버렸군요.
해도
루어에게.
출중한 전투력이 잘 발휘가 된다면 가능한 얘기긴 한데요.
가엔나
그리고 또 카르마가 분명 어?
네, 로키. 자, 여기서 측면 잘 물었습니다.
어? 어?
그런데 로스터도 왔고,
그리고 레넥토가
레넥톤까지 왔어요.
어, 이러면
어?
풍현, 풍현!
야쏘 돕니다.
어, 근데 풍현이 어글리
마무리가 그리즐리 그리즐리 잡았고 케넨까지 와서
그래서 잡았고, 와!
어?
와!
평화가 함께하시길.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우리는 크겠다!
같이 때려서 같이 때려.
오, 오.
그리고 이즈리얼이 수학의 나까지 이제 완주했거든요.
네.
여기도
에 우와!
어?
장신골
와! 거리지 풍현 하이파이브 쫙!
하이파이브 쫙! 이제 갇혀서 계속해서 남의 눈치 보면서 씨에스를 먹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풍현의 아이템 선택도 아까부터 계속 눈에 띄는 게 수은장식띠 지금 이코어 나오기 전에 올렸거든요. 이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되는 게 상대가 노릴 수 있는 변수가 야스오에게 씨씨 걸면서 야스오를 제압하고 나서의 한타인데 그럴 가능성을 배...
어?
네, 없애는 거잖아요.
자, 친구들 불러왔고
오, 예.
이러면
어? 어?
이 차 교전, 이 차 교전 봐야겠는데요. 이 차 교전, 이 차 교전.
그렇죠. 자, 정조준.
랜서 점멸로 빠졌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쌍권전환사
그리고 쌍권
쌍권전환사 수은을 일단 풀었고, 그래도
데미지 많이 넣었는데요.
그리고 어? 어?
케넨은 작게 잡았어.
운명봉이?
운명봉이.
운명봉이?
이러면 운명봉이 들어와서
근데 이즈리얼이 오,
풍현 잡을 수 있나요? 어?
잠깐만요. 이 차 들어서 어!
잠깐만, 이즈리얼 오기 전에 다 와! 바로 생명!
생명! 어?
아니
아니, 광동이 다 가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 왜?
그
이렇게 됐네요.
여기서
진짜 이렇게 됐습니다.
역시 진짜
와,
와.
와, 예측이 쉽지 않아요.
이게 챌린저스지.
이게 이즈리얼이 전장에 없었던 거. 어?
자, 여기도
엘라사
그래서
자 들어와서
키리히
너 노플이지, 너
어 그리즐리
노플 노플 노플.
노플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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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지.
노플인데 이걸 먹으려 그래?
일로와 일로와.
야, 아니 이걸 bottom 듀오가 이렇게 해요?
잡았고
그러면 룰서가 할 수 있나요?
잠깐만요. 이거 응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응지 가능합니까?
한화생명은? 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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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포.
측면 돕니다.
어,
일단
크게 돕니다.
슬로우 묻혔고요.
전멸. 예.
이러면 위치는
평화가 함께하시.
어,
들켰고
자르고 도망내기.
와, 이걸 빠져나가요?
아! 오히려 압박하는데요, 불?
근데 그래도 top에서
정조준!
와우!
예.
자, 바우트 체력을 잘 깎아놨습니다.
하지만 바람장막에 막힌다면?
불도 예, 한타하기 전에 이렇게 싸, 좀 poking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브라움도 주요 피해는 좀 받아내줘야 되거든요.
어? 오. 어, 아니
들어가는 길에 어, 두명 잡고
어?
잠시만요.
어?
우리에게도
어?
어? 어?
어!
어?
이거 사고인데요!
한타 시작했다. 한타 끝났다 같은데요.
그렇죠.
한타가 시작하지만 시작한 지 일 초 만에 끝났습니다.
로키는요!
아!
함께하시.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아니 그리고 한화생명도 너무 쉽게 저 강가를 지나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아니
어?
너무 힘들어. 아니,
여기도 막 물리고 자, 모든 것이 위험하고 top도 예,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아니 일삼이네요.
아, 아 잠시만요.
어?
아니 일삼이네요.
아, 너무 편하게 열렸는데요?
아니 일삼이라는 거 괘씸해서 응징하러 온 건데 요네 요네 아,
이거 잡힐 수도 있겠는데요. 아, 속도 올립니다.
그러면 나머지라도 뭐
아 재우는데 뭐 뭐 안 돼요. 뭐 안
안
안 되죠.
돼요.
되는 것 같은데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데요.
bottom 이 차, top 이 차.
광동 프릭스!
우리가 간다.
근데 이거 약간 삼일일?
어, 여기서
삼일일?
여기라도.
이즈 노플 이즈!
아하. 아, 아.
야!
뭘 해도 뭔가가 좀 아쉽고 이게 이즈리얼이죠.
진짜 이즈리얼.
네. 그렇죠.
상대방 약 올리는 건 뭐 일 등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냥 모르겠고 top 쪽으로 올 때 한번 딜 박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bottom에 또 운영하는데요.
네.
아니 그리고 약간 승부를 봐야 된다 싶으니까 겸손하게 어?
아 네.
일사 운영 비슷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bottom 하나 보내고 자, 네 명이 좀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네.
이러면 상대가 사이드 쪽에 또 인원 배치가 돼야 되니까 본대 쪽으로 못 파고들거든요.
한화생명 이럴 때일수록 집중력을
어떻게 한번 예술가도 같은
흔들리지 마라.
극한으로 극한으로.
마지막 희망 마지막입니다.
아!
자, 이거 재우고 재우고 포탑 있고
그래도
어 근데 백만 발사!
밀어내봐 밀어내봐 밀어내봐.
찌직찌직.
포탑 끼고 싸워. 포탑 끼고 포탑 끼고.
예, 여기서 공격 공격 깊어요.
그리고 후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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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연
아니 이게 풍연이야. 아니 풍연 잠깐만.
아, 우리에게 돈.
잠시만 후연
어, 공격.
아니 어?
어,
후연
풍연!
공격 잡았는데 나도 여기 여기 로키.
그래도 그래도 나도 있다 나도 있다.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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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 아하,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무너집니다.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우리가 이 라운드 간다.
우리는 이 라운드로 간다. 잘 있어.
와
이걸 여기서 예, 이거 그리즐리 다시 게 없죠?
우리가 오늘 주인공이다!
경기 잡아내면서 이 라운드 진출한 팀은 광동 프릭스입니다.
최
지지.
와우!
이걸 광동이
와우!
와
이걸 광동이 놀랐습니다.
진짜 예. 정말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도 관계자들 입장에서도 감격적인 승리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예, 나와서 환호하는 모습이 좀 예, 눈에 확 들어오고.
예, 그렇죠.
아, 한화생명.
와, 아이고, 네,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아
아, 예, 진짜 큰 경기에 약하다라는 그 안타까운 그 오명을
진짜
예,
오늘도 벗지를 못했습니다. 예, 풀세트 접전까지 한번 예, 어떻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오긴 왔는데 정말 아쉽게 이 대 삼 부패를 하고 말았어요, 한화생명.
예,
반대로 광동 프릭스는 진짜 오랜만에 플레이오프였는데 일 라운드 삼 대 이 풀꽉에 결국 승리를 해냈고 이 라운드로 올라가는 쾌거를
예, 그렇죠.
와, 진짜
달성해냈습니다.
와,
와,
와.
그래서 이렇게 삼 대 이, 어, 이렇게 삼 대 이로 승리했었고 피오지는 누군지 보겠습니다. 오경기 피오지는요.
풍현!
다시 한번 만장일치 아닐까요?
만장일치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아닌가 봐요.
예.
예.
아니,
표가 어떻게
투표가 풍현 쪽으로 많이
아 만장일치래요.
갈렸는지. 아, 만장일치 맞나요?
아 만장일치가 맞대요.
와, 풍현!
와, 김장일치.
오, 풍현! 아 정말 풍현 선수 오늘 아 야스오로 무슨 게임을 이렇게 쉽게 해요?
아니, 야스오.
그러니까요.
오, 놀랍습니다.
와, 진짜 체급이 좋은 모습을 풍현이 오늘 경기 내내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런 큰 경기에서 야스로 두 게임 가져오는 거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예, 그렇죠.
맞아요.
강심장 풍현 해냈습니다.
아, 전혀 떨리지 않나 봐요.
예.
네.
이 상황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플레이오프에 와서 처음 데뷔했을 때 그 느낌 그대로, 예, 그냥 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냥 캐리해버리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진짜 풍현이 라이징 스타 같은 모습을 스프링 때 보여주다가 이 라운드 들어서 좀 팀적으로 경기력이 내려오다 보니까 아쉬운 경기가 계속 이어졌었는데 이번 서머 플레이오프 오더니 플레이오프 첫 경기부터 진짜 이런 대박 경기력 보여줬습니다.
예, 네,
야스오로 두 번.
어,
오리아나 피오지. 단독 아닌가요?
어, 그럼, 그럼, 어, 단독이래요.
어, 단독인 것 같은데요?
어, 그럼 오늘도 어제 이어서, 어제
단독이잖아요! 와, 진짜.
페페!
이어서,
페페 푸푸푸!
아니, 아니 페페풍풍풍은
아니죠. 좀 다른, 우리 다르게 했잖아요.
아, 좀, 아,
아니고,
오늘
좀, 좀
예,
패,
다르긴 한데.
예.
<laughs>
패풍이잖아요.
페풍 페풍풍인가요?
풍풍, 패풍, 패풍풍 이게 맞잖아요.
페페 푸푸!
와!
와!
이야, 이걸, 와, 이거 풍현 이런 날 이걸 해버리네요.
와, 진짜. 와.
졌네요, 정말.
게다가 오늘 어제도 그랬잖아요. 육 위가 삼 위 잡았죠? 오늘도 오 위가 사 위 잡았죠.
그러게요. 또 upset이 나왔습니다.
아, 이런 이런 upset이 나오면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군요. 아, 풍현 선수 인터뷰 준비가 됐습니다. 권인선 아나운서와 인터뷰 함께 하시죠.